네, 반갑습니다. 심상호입니다. 옷잘간 유월 평가원 분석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육 학년도 유월 평가원 선택 미적분 이십팔 번을 풀어볼 생각입니다. 다른 문제랑 같이 엎쳐서 풀면 되는데 그러기엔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고, 또 이십팔 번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예, 생김새나 모양이 예, 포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빼버렸습니다. 문제를 보는 순간 오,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드는 스타일인데, 일단은 제가 화면에 문제를 띄우겠습니다. 문제 먼저 보면서 일단 한번 가보죠. 이십팔 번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계도 함수를 갖는 함수 에프엑스와 두 상수 에이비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곱하기 이의 b승의 값을 구하라. 가 조건을 보니까 모든 실수 x 항등식입니다. 에프엑스의 오 승? 예, 더하기 에프엑스 삼, 삼, 삼 승? 차수가 너무 높은데요. 예, 그리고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엘엔에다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분의 오. 일단 이것만 봐도 에프엑스를 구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스타일의 문제를 한번 본 적이 있을 것 같은데 이십사 학년도죠? 이십사 학년도 유월 평가원 이십팔 번? 예, 지금 강의를 보고 있다면 아마 써놓고 한번 보셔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생긴 게. 그리고 나 조건을 보니까 f 빼기 삼 곱하기 에프 삼이 영보다 작고 f prime 이가 영보다 큽니다. 자, 다시 문제를 보시니까 일단 이계도 함수를 갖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계도 함수를 갖는다? 함수 에프엑스를 찾긴 좀 힘들 것 같고, 이계도 함수를 갖는다고? 그럼 두 번 미분까지 해야 되나? 일단은 예상, 예상. 뭐 아무것도 할 게 없으면 그래도 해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밑에 조건을 볼 때는 f 빼기 삼, 에프 삼 값이 영보다 작다. 약간 부등호만 있는데 뭐 근을 가지는 것 같은데요. 빼기, f 빼기 삼이면 삼이니까 사이값 정리하면 아, 근이 하나 있을 것 같다. 최소한 근은 하나 있을 것 같다. 그 정도까지 예상을 한 상태에서가 스타트인데, 일단 화면으로 가볼까요? 화면으로 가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제가 함수 에프엑스 오제곱에다가 함수 에프엑스에다가 세제곱, 그 다음에 에이엑스 플러스 b, 얘가 ln x제곱 더하기 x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보시게 되니까 f에다가 빼기 삼, 에프 삼 얘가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f에다가 prime 이 값이 영보다 크다. 이때 a하고 b를 구해라. 어, 일단은 가 조건은 예, 뭐 얘를 구하기도 좀 그렇고, 목적은 에이비인데 에프엑스가 뭔지는 잘 모르겠고, 그냥 무작정 미분. 자, 문제의 조건에 이계도 함수를 가진다고 하니까 미분을 한다. 그래도 뭔가 목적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것도 살짝 애매하고, 얘가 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칭이잖아요. 그럼 대칭을 보기에도 얘는 점대칭인데 이것도 아 근데 밑에 준식들을 보는데 얘는 또다시 부등식이고, 그런데 얘가 보이네. 빼기 삼하고 삼 넣으니까 음수. 그 말은 그는 하나 가진다? 하나가 아니고 적어도 하나 가지겠네요. 증가든 감소든 간에. F알파 영이잖아요. 어? 근데 얘는 내리시면 에프엑스의 몇 제곱? 세제곱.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이 식에서 알파 넣어주면 F알파 빵, 빵의 세제곱. 삼중근? 삼중근. 아, 삼중근. 위식 다시 보시면 이걸로 넘겨버릴까요? 넘겨서 엘엔에 x제곱 더하기 얼마 하면 x, 이분의 얼마 하면 오, 빼기 얼마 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b. 얘도 어차피 항등식이니까 뭐 삼중근. 삼중근? 얘도 삼중근. 누구? x equal 알파. 끝내는 삼중근을 가진다. 그런데 얘 곡선이잖아요. 누구 뺐어요? 직선 뺐죠. 앞에 놈은 이 차 함수랑 좀 비슷하게 생겼죠. ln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모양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럼 내가 얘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는 당연히 누구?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근데 삼중근을 가지라고 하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를 뺐거든요. 삼중근. 아, 변곡접선. 아, 변곡접선. 얘가 누구거나 알파거나 얘가 누구거나 알파. 결정은 나중에. 끝내는 뭐 찾는 거다? 변곡 찾는 거죠. 누구의? 얘의 변곡을 찾는 거. 그럼 일단 요거 미분. 그럼 얘는 미분합시다. 미분하시면 x의 제곱 더하기 얼마 하면 x 플러스 이분의 오 분의 다시 이엑스에다가 플러스 얼마 하면 일.
빼기 얼마 하면 a. 변곡 찾아야 되니까 한 번 더 미분? 그런데 일단 생긴 것 자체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영 나오니까 약간 이런 형태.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가 바로 뭐 되는 거? 변곡점이 되는 점들이죠. 저거 찾는 거예요. 그럼 바로 미분을 할 것인가? 아니요. 살짝 머리 쓰겠습니다. 살짝 머리 쓸게요. 자, 위에 가 식이 이로 묶으면 x 플러스 이분의 일 나오거든요. 그럼 제가 x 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는 분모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얼마 하면 x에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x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얼마 하면 오. 그러면 이 식이라고 하는 것이 x의 제곱에 사라지고 사라지고 이거 하시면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구 분의 이엑스 사분의 구, 사분의 구, 일분의 사분의 구, 일분의 사분의 구 루트 붙이면 이분의 삼이죠. 요만큼 이분의 삼, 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빼버리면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이, 요만큼 이분의 삼 빼면 됩니다. 요건 제가 강의 마지막에 공식을 한번 써드릴게요. 자, 끝내는 일과 누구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뭐 가진다? 극점을 가진다. 여기까지. 그러면 얘가 답이 되는지, 아, 극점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변곡점이죠. 얘가 답이 되는지 얘가 답이 되는지를 어차피 선택을 해야 되는 것 중에 한 개인데, 우리가 뭘 가지냐 하면 f prime 이 값이 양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양수죠. 그럼 이거를 근데 이 식 자체를 미분해보면 얘가 양이거든요. 요거 미분을 보시면, 자, 함수 자체가 오에다가, 아, 이거 x의 오승이죠. x의 오승에 더하기 x의 삼승, 그 다음에 에프엑스 합성. 미분하시면 오에다가 x에다가 사에다가 플러스 삼에다가 x 얼마 하면 제곱, 에프엑스, f prime 얼마 하면 x. 내가 이 집어넣어주면 얘 어차피 양수, 어차피 사승 제곱, 이거 이 넣어주면 어차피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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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해서 이 넣어도 양수. 그럼 여기다 미분한 거니까 얘도 뭐 집어넣으시면 x에다가 이 넣으시면 양수, x에 이 넣으시면 양수가 필요한 것 중에 한 개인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내가 만약에 이 선택을 했다고 치면 이쪽에 어차피 이가 있잖아요. 이, 이, 이. 그러면 이 녀석의 기울기에서 이 녀석의 기울기를 빼는 거랑 사실은 같은 거잖아요. 왜냐하면 얘의 미분이 이니까. 그러면 이 빨간색 직선의 기울기에서 이거를 뺐다? 뭐 나오죠? 어, 반으로 뺐군요. A를 빼야 되니까 요새 이거 빼죠. 뭐 나오죠? 음수 나오죠.
안 되죠. 문제에서 뭐라 했으니까 양수. 다시 자, 미분해서 이 넣은 거. 자, 이 넣어주면 이 넣고 이 넣고 이 넣고 다 양수. 얘도 미분해서 이 집어넣으면 양수, 양수, 양수. 그런데 여기 이 잡으시면 이 빨간색 기호에서 이 기호 이거 빼야 돼. 아, 이게 또 반대. 여기서 이걸 빼야 되지. 선생님이 멍청. <laughs> 여기서 이거 빼죠. 반대로 빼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음수 나오죠. 그래서 안 되죠. 그래서 알파 값을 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끝낸 알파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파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 중에 하나니까, 그러면 일단은 요 식에다가 뭐 넣으시면 이제부터 다 된 것 같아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시면 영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요거 색깔을 땅으로 쓸게요. 여기다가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이 요거 집어넣으시면 요거 어차피 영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A 값은 제가 계산 다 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공간이 없어가지고 A 값은 빼기 삼분의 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A가 마이너스 일을 찾았으니까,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요 본식에다가 어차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어차피 다 제로 되니까 이쪽은 뭐 밑에 거 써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이쪽, 이쪽에 쓸까요? 써가지고 영이라 쓰시고 난 다음에 엘엔에다가 사에다가 빼기 얼마 하면 얘 플러스 이분의 오, 그거 난 다음에 다시 A에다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B 얘가 영 된다 하시게 되면 우리의 B 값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 하면 빼기 삼분의 사. 이건 제가 그냥 보고 쓸게요. 어, 한번 봅시다. 태에 뭡니까? ln, 아우 귀찮네요. ln 이분의 구 써놨네. 더하기 ln 얼마 하면 이분의 구 해서 답이 나온다. 제가 이 <laughs> 어, 여기 딱 정해놓은 딱 구간이죠. 구간을 벗어나면 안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어가지고 이게 촬영을 하다 보면 <laughs> 어, 가끔 너무 힘들어요. 이걸 벗어나면 안 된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자, 지금 문제는 어떻게 풀었냐 그러니까 제가 파란색으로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일단 함수 에프엑스를 찾거나 이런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에 나오는 어떤 성질들을 성질들을 비교해보자. 어차피 그런 문제인 것 같은데 이십사 학년도 유월 평가 문제도 저렇게 문제를 풀었단 말이에요. 그럼 사실은 형태 자체는 비슷했어요. 하지만 평소 때 우리가 잘 푸는 스타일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 자체는 보자마자 무조건 당황을 합니다. 저도 처음 보자마자 오, 이게 뭐야 라는 생각을 했으니까. 그런데 지금 보시니까 이 조건이 딱 나온 거죠. 이 조건 자체를 보시면 빼기 삼과 삼 사이에 적어도 한 개의 근을 가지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그 근을 알파로 지칭하죠. 알파로 지칭하는 순간 얘가 세제곱씩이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얘가 세제곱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다? 삼중근입니다. 그럼 얘가 삼중근을 가지니까 그럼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직, 이 곡선 빼기 이 직선도 뭘 가진다? 삼중근인데 이 함수가 좀 이뻤단 말이에요.
그래서 함수를 그렸고 삼중근 가지러 가면 뭐밖에 없다? 변곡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럼 이제 변곡을 찾으러 가면 되는 거니까 미분을 했어요. 자, 여기서 원래는 한 번 더 미분을 해야 되는데 제가 미분을 안 하고 식을 조금 조작을 했단 말이죠. 요거는 제가 어, 화면 끝에 다시 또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 살짝 조작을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변곡을 찾았어요. 자, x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어서 요만 간격 이분의 삼입니다. 집어넣어가지고 얘가 일이고 마이너스 일을 찾아놓은 상황인 거죠. 다 찾았어요. 그럼 변곡은 마이너스 이, 일. 자, 알파를 찾았는데 되는 답을 찾아야 되는데 또 조건 자체가 주어진 게 f prime 이 값이 양수라고 하니까 얘를 미분해서 이를 집어넣으면 무조건 양수가 나오는 거죠. 그럼 얘를 미분해서 이를 넣어서 무조건 양수가 나오는데 여기다 내가 이를 잡았다고 쳐버리면 여기 나오는 요 접선의 기울기에서 빨간색 접선의 기울기를 빼버릴 거니까 무조건 음수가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밑에 쪽에 얘를 선택해 놓으시면 아, 이거는 볼 것도 없죠. 당연히 여기서 이걸 뺄 거니까 당연히 뭐 나온다? 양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끝내는 알파 값은 마이너스 이라고 지칭을 했고 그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영 된다. 마이너스 이 넣으시면 양쪽에 성립한다 하시면 답을 내는 문제였습니다. 어, 약간 숨이 찹니다. <laughs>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나니까 문제 자체는 레벨이 조금 있는 문제가 맞습니다. 그리고 편서 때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스타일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가 수능에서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거에 대한 생각 중에 한 개인데 저는 조금은 회의적입니다. 자, 한 삼 년 전에 유월, 아, 삼 년 전 아니죠. 이 년 전인가요? 이 년 전에 육 평에도 한번 쓰였던 아이디어 중에 한 개고, 이번에 미적의 시험 범위는 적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마 이 자리는 적분이 차지하겠죠. 그래서 삼십 번이나 이십팔 번은 이제 둘 중에 하나는 적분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 자체는 아마 오 번에 이걸 하나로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결론 자체는 끝내는 삼중근을 대하는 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냈고 양쪽에 미분해서 답을 냈습니다. 아마 도저히 뭐 시간이 남아서 이것저것 할 게 없었다고 쳤을 경우에는 아마 그냥 막 미분해서 영 된다고 해도 답을 낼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러고 나서 다시 문제를 보면 이게 도함수를 갖는 저게 살짝 예, 큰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듭니다. 자, 요 부분에 관한 얘기를 제가 요 잠깐만 해보면, 잠깐 해보면, 어, 자, 여기를 제가 칠판 좀 지우겠습니다. 끝내는 지워야 되는 상황 중에 한 개 여기를 지울게요. 자, 어디를 지우냐 그러면 지우기 살짝 애매한데, 아, 이건 날릴까요? 여기, 여기 날리겠습니다. 여기, 여기 쭉, 여기 요만큼, 요만큼 날리고, 요만큼 날릴게요. 여기도 다 날리겠습니다. 쭉 날리고, 자, 날려서 뭐냐 그러니까, 자, 제가 노란 걸로 하나, 하나 쓸까요? 노란 걸로 하나 잡아가지고, 어, 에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c 분의 케이엑스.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유리함수 형태인데, 얘가 양수고 이때 k 값이 양수일 때는 이 녀석은 그래프 자체가 어차피 이게 어차피 절편이잖아요. 절편이 영 지나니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생각 중에 한 개고 이 자리 어차피 제로입니다. 이 자리 제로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여기 A하고 C 보이시죠? 요 극점 자리의 위치가 루트 A분의 C가 되고 여기가 얼마 하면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얼마 하면 C가 됩니다. 자, 뭐 제가 실제로 미분 해본 것 중에 한 개니까 외우고 다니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얘를 어차피 이계도함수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잖아요. 그럼 얘 어차피 데리고 오셔봐야 그림 자체는 이렇게 생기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그림 중에 한 개고 이쪽 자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짜리 중에 한 개고 얘가 빼기 A인데 요거 찾는 거죠? 미분해서 영 된 것도 찾으시면 이계도함수를 하는 거니까 미분의 미분이잖아요. 근데 지금 식 자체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다 쓸게요. x제곱에 더하기 x 플러스 오분의 이에다 다시 한번 하면 x 플러스 이분의 일 적어놨죠? 그럼 제가 요걸 없앨 거예요. 어떻게? 원래 조건 자체가 상수항이 없으니까 여기 x에다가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분모만 쓸게요. 분자 필요 없어요. x제곱에 이거 그대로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x에 말이 되게 빨라집니다. 더하기 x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다시 플러스 이분의 오. 얘 정리하시면 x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분의 툭 뜨고 일분의 사분의 구에다가 루트를 붙이면 이분의 삼이니까 이게 지금 다 지워버렸는데 아, 여기 있네요. 요 간격이 이분의 삼이고 요 간격이 마이너스 요 똑같이 이분의 삼이다. 근데 너무 작죠? 죄송합니다. 제가 화면을 지우지 못해가지고 여기 잡으시면 여기 이분의 삼, 여기 이분의 삼 빼시면 일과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물론 이렇게 안 하시고 그냥 두 번 미분하시는 게 더 빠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평소 때 이제 많이 하던 방식이라 가지고 이렇게 푼 거고, 자, 여기 불편하시면 그냥 두 번 미분하시면 되고, 요 녀석의 극점 어떻게 구하셨죠? 자, 루트 a분의 c 마이너스 루트 a분의 c, 요건 하나 외우고 당기죠. 그럼 저게 나오시면 바로 쓰시면 되니까요. 이십팔 번을 따로 빼서 촬영한 게 맞았네요. 문제를 풀다 보니까 설명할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쨌든 간에 왼쪽에 가지고 있는 삼중근을 이용해서 오른쪽에도 삼중근을 가진다. 그거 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